본래 별게 아닌 게 제일 소중한 거예요.
찬실이는 복도 많아. 울다가 웃고 웃다가 울고 찬실이는 복도 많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찬실이는 복도 많지 영화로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신인상 여자부문 상을 받은 강말금입니다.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 찬실이는 복도 많지 강말금님 축하드립니다.
좀 부끄러운 마음이 컸고요. 거기다가 또 후보분들 좋은 분들 많으신데 제가 받는다는 그 사실에 몸둘 바를 몰랐어요. 저 이래도 될까? 내가 이렇게 앉아 있어도 될까? 내가 이렇게 앉아 있어도 될까? 이렇게 앉아 화장실 가도 될까? 계속 <laughs> 그런 자리 또 처음이고 또 너무 이렇게 줄이 이렇게 가 있고 뚝뚝 앉아 있고 사실은 수상 소감을 좀 사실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1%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1초라도 헛돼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그래서 그걸 그냥 빠지지 않고 읊는 데만 <laughs> 집중을.
김초희 감독님께 제일 큰 감사드리고 싶고
윤여정 선생님, 김영민 선배님, 윤승아 배우님, 배유람 배우님, 그리고 지상민 촬영 감독님, 강지연 조명 감독님을.
을 비롯한 모든 현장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얼떨떨했습니다. 너무 좋았죠, 뭐. 예. 예전 대학 친구들, 20년 전 친구들과 고등학교 친구들, 25년 전 친구들과 <laughs> 며칠 동안 답장을 했어요. 요새도 자주 감사 인사를 고맙습니다, 감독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서로 친하게 지내거든요. 예.
시집은 못 가도 영화는 계속 찍고 살 줄 알았는데. 근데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갈 거예요?
첫 주연의 부담감은 굉장했고요. 10년 정도 연극을 해오면서 주인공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런 사람한테 이렇게 장편 영화의 주인공을 제안을 해주셔서 너무 기뻤고요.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내 어떤 배우 인생에. 촬영 현장에서는 그런 걸 느꼈었어요. 제가 조연 생활을 하면서 사실 연극 연습할 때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면서 아유, 쟤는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밖에 안 돼? 이런 불만들이나 뒷담화 같은 것도 하고 그랬어요. 여러 가지 뒷담화를 하던 사람이 제가 주인이 되니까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우아함과 품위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또 이게 좋은 관객들한테 호응을 받고 너무 좋은 리뷰도 많이 써주시고 그리고 상도 받게 되고 그 상으로 인해서 제가 현장에 갔을 때 좀 더 믿어주시고 이런 이상한 복이 나한테 있구나, 엄청난 복이 나한테 있구나, 상상도 못했다. 상상해 본 적 없는 일들이 지금 하루하루 하루하루 돌이켜보니까 이렇게 됐네. 예, 지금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봤던 많은 여성 배우들의 롤은 어머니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성녀와 창녀의 이분법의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역할이거나 이런 말도 있었어요. 키가 160이면 몸무게가 50 이하가 되어야 한다. 아니면은 70kg로 올려라. 맡을 수 있는 역할이 정말 몇 개 안 됐고, 그때는 30이 엄청 많은 나이라고 생각했고, 이제 나한테 주어질 역할은 주로 이제 아주머니 역할이 많을 테니까, 지금 생각하면 정말 젊고 예쁘고 어린 <laughs> 나이인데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저 같은 사람이 영화의 주인공이 됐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굉장히 이렇게 혁명적인 <laughs> 제가 시대를 잘 만나서, 그리고 시대의 큰 언니들을 만나서 여기 앉아 있습니다. <laughs>
나는 오늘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살아. 대신 애써서 해.
서울에서 연극을 하는데 생계는 해결해야 되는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연기나 배우를 도와주신 분들은 또 따로 계셨지만 인생을 도와주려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그만두라라고 제안을 해주셨고, 사실 제가 많이 툴툴거렸겠죠. 되는 일도 없고 막막하고 돈은 없고 그냥 알바로 연명하고 10만 원, 생활비 10만 원 빌리는 일도 자꾸 생기고, 보통 저는 돈을 버는 공연을 하지 못했어요. 제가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빚을 또 갚기 위해서 알바를 하는 거죠. 이런 생활 속에서 내가 지금 그만두자니 안 되겠다. 그건 하고 싶다. 장기 공연. 그렇게 했는데 장기 공연을 한번 하게 되니까 그 다음이 이렇게 다음 다음이 연결이 돼서 조금씩 늘어갔죠. 그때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제가 36살 때 엄마가 아프셨어요. 그때 정말 위기였어요. 그때만 해도 그렇게 사는 알바하고 연극하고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았거든요. 한 달에 드는 돈도 많지 않았고 누군가 딱 오직 저만을 위해서 살아왔던 거였는데 엄마가 아프시자 그때서야 아, 이런 삶은 계속될 수 없다라는 그런 가장 최근의 위기라고 하면 그때가 생각이 나요. 저는 낙천적인 편인 것 같아요. 예, 긍정적이라고 하는 건 약간 진취적인 뜻을 포함하고 있는데, 낙천적이라고 하는 건 약간 포기. <laughs> 아유, 뭐 어떻게 되겠지. <laughs> 날씨 좋네. <laughs> 예, 이런 쪽인 것 같아요. 그냥. 예, 뭐 점점 나이가 들면서 생각을 깊이 할 필요가 별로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내가 뭐 깊이 생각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또 현장에 가서 다른 사람과 같이 하는 일인데, 제가 너무 깊이 생각을 하면 오히려 방해가 되기도 하고, 예, 세상 일도 그냥 저한테 제가 겪는 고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할까 하고 몇 가지 행동 지침이 생기면 그냥 그걸 하고. 예.
네.
아, 예.
네.
뭐 굳이 섞지 않고 주신 대로 하겠습니다. 지금 찍고 계시는 거죠? 이 중에 하나를 뽑았습니다. 헤이, 어떤 사람들과 연결되길 원하나요? 예. 상냥하고 성실한 사람들과 연결되길 원합니다. <laughs> 제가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고요. 현장에 가도 그런 분들이 있으면 너무 마음 편하고요. 저도 그걸 느끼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laughs>